한국이여, 역사를 말하는 것을 꺼리지 말라. 이웃이 그것을 회개하거나 그 행동을 온전히 인정하는 걸 아무리 피하더라도 진실은 진실이다. 먼저 본 영상은 단순히 한국의 스타 이동욱, 현빈 배우가 해외에 방문해 팬들이 열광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바로 Toronto 영화제의 영화 하얼빈의 출연 배우로서 팬들을 마주한 모습이죠. 해당 영상에는 많은 댓글이 달렸는데요. 이동욱과 현빈은 정말 멋진 사람들이다. 한국 영화계의 뛰어난 인물로 그들의 재능, 인간성, 아름다움은 독특하다. 그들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다. 행운을 빈다. 영화 하얼빈이 흥행에 성공하고 최소 1,000만 명의 관객을 유치하길 바란다. 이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남자들을 볼 수 있었던 사람들이 부럽다. 우리는 멕시코 극장에서 이 영화를 볼 수 있는 기회를 얻어 그들을 지원할 수 있길 바란다. 서양 관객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은 역사의 한 부분을 연기하는 두 배우를 보는 건 정말 멋진 일이다. 영화는 훌륭해 보이고 나는 볼 수 있는 방법을 찾길 원한다. 그렇습니다. 제목을 보고 이미 아는 분도 계셨겠지만 해당 영화는 안중근 의사의 독립운동기를 다룬 것으로 2024년 9월 13일 미국 매체 VARIETY 독점 기사에 따르면 Toronto 국제영화제에서 상영한 후 북미 개봉이 확정되었다고 합니다. 의외로 현재 정확한 한국 상영 시기는 밝혀지지 않았죠. 이 말은 무엇이냐? 해당 영화가 단순 국내용이 아니란 뜻입니다. 물론 이런 말씀을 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최근 한국에서 만든 콘텐츠는 당연히 해외에서도 소비된다고 말이죠. 다만 해당 영화의 소재를 봐야 합니다. 일제강점기 우리의 아픈 역사, 그리고 그것을 문화로 만든 것, 그것이 해외에서 자연스럽게 소비된다는 뜻이죠. 사실 저희 채널은 이전에도 한류가 일제강점기의 슬픈 역사를 해외에 널리 알린다는 영상을 제작한 바가 있고, 심지어 해외에서 일제강점기 시대극을 추천하는 글도 많이 볼 수 있다고 알려드렸는데요. 한류가 세계에서 주목받으며 한국에서 만든 거의 모든 문화 상품이 주목받는 요즘 현빈과 이동욱이라는 한류 대표 스타가 출연하는 영화이니 많은 국제 매체가 시사회를 주목했으며 영화를 다양한 방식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외에서는 이를 어떻게 소개하고 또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그저 한국에서 만든 흥미로운 영화 수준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먼저 외신을 살펴보죠. 2024년 9월 9일 Reuters는 하얼빈 Toronto의 한국 스타 팬들을 모으다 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하얼빈은 20세기 초에 일본의 압제로부터 한국을 해방하기 위해 싸운 작지만 용감한 저항군에 대한 이야기다. 이 투쟁은 자유의 투사들이 중국의 얼어붙은 북동쪽 도시인 하얼빈으로 와 일본 초대 총리를 암살하려는 계획을 실행한다 라는 소개와 Toronto 시사회 상영장 밖에서 K-드라마를 보고 한국 영화, K-팝 등 한국 문화 영향을 받으며 자랐다는 한 여성 팬이 해당 시사회에 사람들이 몰린 모습을 보고 한국 문화의 영향력이 얼마나 광범위해졌는지 깨달았다 라는 인터뷰 내용도 실었습니다. 미국 Variety는 2024년 9월 16일 영화 하얼빈 리뷰, 한국의 독립투쟁을 다룬 멋진 역사 스릴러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우민호 감독의 직설적인 자유투사의 전기 영화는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형식을 갖췄다 라며 영화 하얼빈은 한국 독립운동가 안중근이 1909년 일본 총리 암살 계획을 세운다라고 내용을 소개했고, 이어 어느 한순간도 흥미롭지 않은 부분이 없다. 배우들의 균형 잡힌 멜로드라마는 직설적이고 애국적인 정서의 작품으로서 매력을 더하고 이는 미세하게 조정된 액션에 의해 더욱 강화되며 빈번한 정점과 저점은 리드미컬한 전개를 만들어낸다. 이 영화는 결코 속도를 늦추지 않으며 역사적인 사건을 미학적으로 우아하게 재포장하여 러닝타임 내내 신뢰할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한다 라고 소개했습니다. 2024년 9월 8일 미국 매체 DEADLINE에 올라온 기사는 좀 더 깊은 내용을 담았는데요. 해당 매체는 단독 보도를 통해 한국의 스타 현빈은 처음에 안중근 의사 역을 맡는데 주저했지만 마음속으로는 이 기회를 놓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다 라며 우민호 감독이 현빈 배우에게 세 번이나 배역을 제안했다고 밝혔습니다. 현빈 배우는 매체에 배우로서 안중근 의사 역할을 맡는 게 쉽지 않았다. 한국인들은 애국적 순교자로서 안중근에 대한 생각이 있기 때문이다. 안중근 의사 역을 연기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고 많은 용기가 필요했다. 하지만 감독과 상의한 후 한국 역사의 위대한 영웅을 연기할 기회가 많지 않을 수도 배우로서 새로운 방향으로 이를 연기하는 게 의미 있겠다는 생각을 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매체는 이 영화는 1900년대 초반 한국이 일본에 의해 을사조약에 서명하도록 강요당했을 때를 배경으로 하며 한국은 당시 외교권을 잃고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고 한국의 의병대가 일본에 대한 무장저항운동을 시작했으며 안중근 의사는 조선 초대 일본 통감인 이토 히로부미 암살작전을 지휘한다 라며 영화의 배경인 우리 역사를 다루기도 했죠. 일반적으로 영화를 미리 본 매체들의 의견을 종합하면 영화는 역사물을 떠나 그 자체로 높은 평가를 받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영화를 소개하며 일제강점기 역사를 널리 퍼뜨릴 수 있으니 이보다 우리에게 좋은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럼 해외 네티즌의 반응은 어떨까요? Toronto 국제영화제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하얼빈 예고편에는 100개가 넘는 댓글이 달렸는데요. 그중 외국인이 단 댓글을 살펴보면 80년대 자란 서양인으로서 우리가 아는 것의 대부분은 일본이나 중국 문화에 관한 것이었다. 지난 10년 정도 동안 한국 문화가 성장하고 확장되는 모습을 보는 건 상쾌하다. 나는 이 역사의 일부를 전혀 알지 못했다. 한국이여, 역사를 말하는 것을 꺼리지 말라. 이웃이 그것을 회개하거나 그 행동을 온전히 인정하는 걸 아무리 피하더라도 진실은 진실이다. 영화가 너무 기대됩니다. 작년 안중근에 관한 뮤지컬 영화 영웅도 정말 좋았습니다. 한국 독립운동 소재처럼 과도한 로맨스, 떠드는 듯한 색채가 없는 스파이 콘텐츠만큼 나를 설레게 하는 것은 없다. 진지함, 긴장감, 그리고 스릴까지. 이어 다른 해외 영화 관련 채널 댓글도 가져와 봤습니다. 세상은 한국 역사에 대해 조금 더 알게 될 것이다. 멋지다. 많은 상을 받고 현빈은 연기의 거인이자 스타다. 저는 한국인들의 반일 감정을 완전히 이해합니다. 제 나라도 일본에 의해 황폐해졌고 지금까지도 위안부 문제를 다루길 거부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 저는 BTS를 통해 한국 문화와 역사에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영화를 보는 게 너무 기대됩니다. 영화의 배경까지 소개하는 다른 해외 채널에서도 흥미로운 댓글을 발견했는데요. 정말 훌륭한 작품으로 보입니다. 아마존 프라임이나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전 세계가 아시아 역사에 대해 더 많이 알아야 합니다. 저항이여 영원하라. 자유의 투사들이여 영원하라. 흥미로운 댓글을 모아 소개했지만 실제 댓글에는 우리 한국인의 글도 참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이 내용을 부정하는 일본인들이 몰려올 것이다 라는 의견이 눈에 꽤 많이 들어왔죠. 그런데 일본인으로 보이는 사람들의 댓글은 극소수였습니다. 오히려 이 내용은 잘못되었다, 과대 해석되었다, 또 반일 영화다 라는 부정적인 댓글은 한글로 적힌 한국인의 의견이었습니다. 당연히 정치적인 글도 참 많이 보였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토론토 국제영화제 채널에 올라온 영상 댓글에 이런 글들이 있는 겁니다. 안타까운 현실이죠. 아시다시피 영화의 주인공인 현빈 배우는 사랑의 불시착으로 일본 내에서 엄청난 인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동욱 배우 역시 도깨비 등으로 일본에서 큰 인기를 얻었죠. 이런 이유로 일본 내 반응은 어떨까 잠시 찾아봤지만 기존 한류 콘텐츠에 관심이 많은 채널에서만 다룰 뿐 일반적인 대중정보를 찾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아직 영화가 개봉하지 않았기 때문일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 반응은 잘 보이지도 않는데 오히려 우리 안에서 이런 말들이 오가고 있는 거죠. 대한민국이 세계 경제 순위 20위권 안에 들어온 건 꽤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우리 역사에 관심을 갖는 해외 일반인은 찾기 어려웠습니다. 뭐 한국이란 이름도 위치도 모르니 당연한 일이었을 겁니다. 시간이 흐르고 문화가 성장하며 이제 해외에서 우리 문화를 접하고 우리 역사를 자연스레 배우고 또 이런 영화가 나올 때 응원하는 외국인들의 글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화산업이 대단하다는 말을 듣는 겁니다. 그런데 왜 아직도 우리 안에서 이런 논란이라는 포장을 쓴 어처구니 없는 소리가 나오는 걸까요? 저는 이 영화가 잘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화가 잘 되면 같은 소재의 영화가 또 만들어질 수 있을 것이고 또 해외로 퍼져나갈 것이고 한류가 더 커지며 우리 역사도 널리 알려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역사가 세계인의 머리에 각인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